자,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차렷 인사. 끝으로 본당 주임 신부님이신 이윤재 베드로 신부님께서 이곳에 모인 저희 모두를 위해 강복해 주시겠습니다. 자, 엄마 아빠께서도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세요.
Para finalizar este grande evento, chamamos o Padre Pedro para a bênção final. Por favor, todos de pé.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어린이들을 사랑하시는 하느님, 오늘 졸업하는 우리 무지개반 어린이들이 앞으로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또 방학을 맞는 달림반, 햇님반, 별님반 친구들이 방학 동안에도 건강하게 부모님과 지낼 수 있게 또 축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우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바쁘신 중에도 오늘 대건유치원 제36회 졸업식 및 발표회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받고 사랑하는 행복한 성탄 되십시오. 다 함께 Feliz Natal! 자, 그럼 이제 퇴장할까요? 먼저 햇님 1반, 햇님 2반 어린이들은 식당으로 이동합니다. 학부모님들께서는 극장 옆 식당으로 가셔서 햇님반 친구